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의 구조 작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돌아오지 못하는 분들을 생각하며 온 나라가 수심에 잠겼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구조에 온 힘을 쏟고 가족들의 아픔을 함께 나눌 때입니다. 통합진보당은 어제 선거운동을 잠정 중단하고 탑승자들의 무사 귀환을 기원하고 지원하는 활동에 힘과 마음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상규 의원과 전남도당이 목포 해경청과 진도 현장을 방문해 상황을 파악했고, 홍현아 경기도의원과 경기도당이 안산 단원고를 방문해 가족들의 상황을 살폈습니다. 오늘 아침 최고위원 의원단 긴급 연석회의를 열어 사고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실종자 구조작업 지원과 가족들에 대한 지원 활동을 위해 당 차원의 세월호 침몰사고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대책위는 김선동 의원을 위원장으로 하고 이상규 의원과 홍현아 경기도의원, 전남도당과 경기도당 당직자 등으로 구성될 계획입니다. 안타깝게 희생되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생사가 확인되지 않은 분들이 부디 무사히 구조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